자, 첫 번째 글자 보시면요. 자, 이미 기자입니다. 자, 이미 기자 이 급 전용 한자는 아니지만 다른 글자 속에 들어가니까 같이 보시죠. 자, 이미 기자, 이미 어떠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음을 의미하는 글자잖아요. 자, 옛날 모습 보니까 이러한 식으로 나타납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글자는 바로 사람이 입을 벌리고 있는데, 예, 이쪽 보러, 이쪽을 보고 벌리지 않고, 예, 이쪽 방향으로 입을 벌리고 있어요. 자, 앉아있는 이 사람의 앞에는 무엇이 있느냐? 예, 소복히 쌀밥이, 예, 가득 담겨있는 밥그릇이에요. 흰 쌀밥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요 글자 속에서도 흰 백자가 남아있네요. 그죠? 자, 요 이미기자, 옛날 중국인들 이미란 뜻, 이 추상, 추상적인 뜻을 어떻게 표현했느냐? 흰 쌀밥을 앞에 놓고선 요 사람이 고개를 다른 곳으로 돌려 트림을 하고 있다, 그런 얘기예요. 왜 그랬을까요? 못 먹고 살던 그 시절에 밥을 이미 많이 먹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해서 이미라는 뜻을 이러한 식으로 표현하게 되었고요. 나중에 이러한 모습으로 변형이 되었습니다. 자, 읽어보면 이미 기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급 선정할자 보시면요. 자, 왼쪽에 보니까, 예, 마음심자 나왔네요. 마음의 작용, 예, 슬퍼할 개자예요. 자, 슬퍼할 개자 보시면요. 오른쪽에 이미 개자 나와서 기가 개로 음이 약간 변형되었지만은 역시 소리부호로 들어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미 지나간 과거에 대해서 우리 인간들 마음으로 어떻게 생각하느냐? 상당히 아쉬워하고 슬퍼한다, 그런 얘기예요. 예, 그래서 현재 주어진 이 시간 열심히 살아야겠죠? 그래서 이미 지나간 시간에 대해서 우리 인간들은 마음으로 뭐한다? 슬퍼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슬퍼할 개자예요. 그 다음에 왼쪽에 나무목 나왔네요. 읽어보면 대개 개자입니다. 자, 이미 다 자란 나무예요. 특별히 많이 봐줄 필요가 없다. 대략, 대강, 대개, 예, 그렇게 봐주면 된다라는 의미에서 대개 개자 하게 됩니다. 자, 이거 글자만 읽어보죠. 자, 마음속으로 뭐한다? 슬퍼할 개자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몸기자가 나와서요. 다른 글자 속에 들어가서, 예, 소리부호로 쓰이는데요. 자, 몸기자 바로 부수글자죠. 사람이 몸을 이렇게 구부리고 앉아있는 모습이다 라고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몸기자가 다른 글자 속으로 어떻게 쓰이느냐 보시면요. 자, 아래쪽에 마음심자 들어갔네요. 읽어보면 꺼릴 기자예요. 자, 꺼리다 어떤 뜻입니까? 나에게 어떤 피해가 올 것 같아서, 예, 하고자 하지 않는다, 피하고 싶다, 예, 그쪽으로 가고 싶지 않다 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따라서 위에 몸기자, 아래쪽에 마음심자, 몸과 마음, 내 몸과 내 마음 모두 가기 싫어한다, 그 일을 꺼린다, 이러한 식으로 표현하게 되었습니다. 꺼릴 기자이고요.
자, 꺼릴 기자가 바로 이제 이 급 선정 한자고요. 나머지 두 개는 예, 어, 이 급 아래에 있는 글자지만 보십니다. 자, 왼쪽에 말씀언, 자, 기록할 기자예요. 기록하다. 자, 이 말씀언자는 뭐냐? 바로 옛 성현들, 옛 성인들 또는 스승님, 그분들의 이야기예요. 내 몸에 잘 간직하고 싶어요. 머릿속에 외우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종이 위에다가 뭐 해야 돼요? 기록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기록하다의 뜻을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역시 이제 부수글자, 달릴 주자가 붙었네요. 읽어보면 일어날 기자입니다. 자, 몸 기자 붙어서 내 몸이 달리고 싶다. 달리려면 어떻게 돼요? 앉아서 누워서는 달릴 수 없죠. 일단 뭐 해야 됩니까? 일어나야 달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어날 기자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면요. 다시 한번 보시면 아래쪽에 마음심, 위에 몸기자. 몸이 예, 마음을 누르고 있어요. 가지 말란 얘기입니다. 자, 꺼릴 기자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 글자 자체가 어, 이 급 선정 한자입니다. 자, 읽어보면 아침단. 보기만 해도 아주 명확한 글자죠. 한일자 위에 날일자 올라왔어요. 날일자는 바로 태양을 의미하고 한일자는 지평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지평선 위로 이렇게 태양이 올라오고 있다. 언제냐? 아침이다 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아침 단자. 자, 아침 단자 왼쪽에 사람 인자가 붙어서 다만 단자가 만들어지네요. 자, 우리 인간에게 아침은 어떻게 오죠? 다만 올 뿐이에요. 예, 그래서 만들어진 뜻 다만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자, 요 글자 일단 보시죠. 소리부호로 쓰이는 요 글자 다 같이 홋단이라고 합니다. 홋단. 홋이 뭐냐? 하나란 뜻이에요. 탁구 경기에 있죠. 복식 두 명이 치는 것이 있고 한 명씩 치는 거 뭐라 부르죠? 단식 그러잖아요. 자, 홋단자 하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글자인데 원래의 뜻은 이렇게 생긴 마치 새총처럼 생긴 사냥용 무기입니다. 사냥 도구예요. 예, 위에, 위에, 위에 끝에 이렇게 뾰족한 나무도 붙어 있고요. 요 아래쪽을 이렇게 묶어 놓은 모습입니다. 요 모습이 변형이 되어서 이렇게 쓰여지게 돼요. 자, 그래서 지금은 요 글자를 홋단 하고 있지만은 다시 어, 다른 글자 속으로 들어갈 때는 이 사냥 도구라는 뜻이 되살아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글자 보시면 이제 그 다음 글자가 바로 어, 그 뭐죠? 이 급 선정 한자 되겠습니다. 자, 왼쪽에 제탁 나왔네요. 볼시자는 바로 제탁을 의미하죠. 자, 읽어보면 고요할 선자 되겠군요. 자, 제탁 위에다가 뭐 올려놓은 겁니까? 바로 사냥 도구를 올려놨죠. 예, 왜 올려놨겠어요? 사냥 많이 하게 해달라고, 예, 짐승 많이 잡아들이게 해달라고 신에게 제사 지낸다는 뜻이에요. 그 제사 지내는 분위기가 어떻다? 고요하다라는 뜻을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고요할 선자 되겠고요. 이 급 선정 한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급 선정 한자는 아니지만, 예, 역시 이제 많이 쓰이는 글자네요. 자, 오른쪽에 창과자가 들어갔네요. 창과자.
두 글자의 공통점이죠. 사냥용 도구, 예, 창과자는 창은 바로 사람을 찌르는 도구. 예, 이 두 글자의 공통점, 무기라는 공통점이 들어가 있어요. 짐승을 향해서 사용할 때만 사냥 도구지, 짐승이 아닌 요 도구를 사람한테 사용해 보세요. 바로 예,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두 개, 두 글자의 공통점, 무기라는 의미에서 나중에 어떤 의미까지 파생되었어요? 싸움, 전쟁이라는 뜻이 파생되었습니다. 싸움, 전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대신 대자가 되겠군요. 자, 오른쪽에 있는 글자, 오른쪽에 있는 글자는 자주 쓰이진 않지만, 예, 창과자랑 좀 헷갈리네요. 자, 대신 대자에 어, 붙어있는 요 글자는 바로 주살이라는 어, 도구가 되겠습니다. 주살이 뭐냐? 줄 달린 화살이에요. 줄 달린 화살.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화살에 줄을 매놨다는 얘기예요. 줄 달린 화살, 줄여서 줄살, 더 줄여서 주살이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자, 주살 익자가 되겠고, 요거는 창과자, 모양이 비슷하니까 반드시 구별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대신 대자 다시 보시면 사람인자에 주살 익자 붙었어요. 전쟁이 난 거예요. 전쟁이 나서 요 사람이 전쟁에 나가야 되는데, 예, 무기를 찾아보겠죠. 창은 없어요. 근데 눈앞에 주살은 보여요. 창이 없으면 대신 주살로라도 전쟁터에 들고 나가야겠죠. 예, 이가 없으면 대신 잇몸으로 씹듯이. 그래서 이 글자 속에 대신이라는 뜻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급 선정한자 보시죠. 아래쪽에 예, 흑토 들어가서 흑토자는 땅을 의미하니까 읽어보면 터 대자가 되겠습니다. 터대. 자, 이 터대자는 어, 중국이나 일본에서는 쓰지 않는 글자라고 합니다. 이 글자는 우리 조상들께서 어, 만드신 그러한 한국 고유의 한자 되겠어요. 특히 이 터, 터대자, 이 대는 어떠한 땅을 의미하느냐? 대지라고 해서 땅지자 붙이게 되면은 땅지자 붙여서 대지라고 얘기하면은 바로 집 지을 땅을 특별히 어, 지칭할 때 이렇게 부르곤 합니다. 그래서 대지라고 할 때 대자 바로 집터라는 의미, 의미예요. 읽어보죠. 터, 대 하게 됩니다. 자, 아래쪽에 내려와서요. 예, 보니까 역시 또 조개패자 또 나왔네요. 돈과 관련된 글자 읽어보면은 빌릴 대자 되겠습니다. 돈 주고 뭐 한다는 얘기일까요? 빌린다는 얘기예요. 대신 대자 왜 들어갔을까요? 주인 대신 다른 사람이 돈을 주고 쓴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빌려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그래서 빌리다의 뜻을 나타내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글자 쉬운 글자네요. 예, 한 가지 동자예요. 동일하다, 똑같다 라고 할 때 한 가지 동자 쓰게 되는데, 한 가지 동자의 옛날 모습은 이렇게 가마 같은 거 있죠. 옛날에 그 귀부인이나 높은 벼슬아치, 예, 그 앞뒤에서 사람들이 손으로 들고 이동시키는 수레와 같이 생긴 거 바로 가마를 의미하고요. 아래쪽에 입구자 인부들의 입입니다. 예, 입을 모아서 하나 둘 셋 하고 든다, 함께 힘을 쓴다 라고 해서 한 가지라는 뜻과 함께 함께라는 뜻도 역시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동자이고요.
자, 이 급 선정 한자 보시죠. 자, 왼쪽에 보니까 어, 나무목 나왔어요. 읽어보죠. 오동나무 동자입니다. 자, 오동나무 동자. 역시 나무니까 나무목자 들어갔고요. 오른쪽에 보니까 뭡니까? 한 가지 동자 나왔죠. 자, 옛날 고대에는 이러한 풍습이 있었어요. 아들이 태어나면 소나무를 심었고요. 딸이 태어나면은 오동나무를 심었다 그래요. 왜 그러느냐? 어, 요 오른쪽에 있는 요, 어, 공변될 공자는 높은 벼슬을 의미하는 글자이거든요. 그래서 아들이 태어나면은 높은 벼슬아치가 되어라 라는 의미에서 소나무를 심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나무 동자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딸이 태어나면은 오동나무를 심었다고 하는데, 오동나무는 그 성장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 그래요. 그래서 이십 년 정도 지나면은 아주 커다란 나무로 변한다고 하네요. 따라서 오른쪽에 한 가지 동자, 즉 여인의 일생과 함께 자라나는 나무다. 예, 여자들 보통 이십 세쯤에 시집을 가게 되니까, 결혼을 하게 되니까, 그래서 그 아빠들은, 옛날 고대 중국의 아빠들은 이 오동나무를 베어서 장롱도 만들어주고 거문고도 만들어주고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동나무 동자, 여인의 일생과 함께하는 나무다라고 외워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왼쪽에 보니까 물숫자 나왔네요. 읽어보면 고을 동자가 되겠어요. 자, 물 옆에 사람들이 함께 모여 산다, 그런 얘기예요. 우리 인간의 생활에서, 생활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뭡니까? 바로 물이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그, 어, 마을은, 고대의 마을은 전부 다 강 옆에, 시냇물 옆에, 어, 조성이 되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중국의 문명 어디서 일어나요? 황하 유역에서 일어나잖아요. 예, 황하 문명하고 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그 신석기 주거지 서울 암사동에 있죠. 강동구 암사동, 바로 한강 옆에, 예, 신석기인들이 살았던 그 흔적이 되겠어요. 자, 그래서 고을 동자 되겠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보니까 쇠금자네요. 읽어보죠. 구리 동자네요. 자, 구리 동자. 자, 오른쪽에 한 가지 동자 들어가서 함께라는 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죠. 우리의 인간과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해왔던 그러한 쇠붙이가 뭐냐? 바로 구리다. 해서 청동기 시대, 아주 먼 옛날이잖아요. 그때부터 우리와 함께 했다. 그 쇠붙이가 뭐냐? 구리다 하는 얘기입니다. 구리 동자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어, 이 급 선정 한자들을 중심으로 같이 읽어보죠. 자, 첫 번째, 마음심 붙어서 슬퍼할 개. 이미 기자 왜 들어갔습니까? 이미 지나간 그런 시간에 대해서 우리 인간들은 마음속으로 슬퍼하고 아쉬워한다라는 의미라, 어, 그랬었어요. 그 다음에 자, 몸기자 밑에 마음심자 나왔네요. 예, 꺼릴 기자 되겠습니다. 뭔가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그러한 마음 상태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에 제탁이고요. 예, 오른쪽에 보니까 사냥 도구예요. 예, 사냥 도구를 제탁에 올려놓고 기도를 하죠. 그 분위기가 어떻다? 고요할 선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대신 대자가 소리부호로 쓰였고요. 아래쪽에 흑토 들어와서 집지을 터 대자 배웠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한 가지 동, 한 가지 동자는 함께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으니까 여인의, 일, 여인의 일생과 함께 자라서 시집도 함께 가는 그러한 나무는 무슨 나무냐? 오동나무다. 오동나무 동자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어, 이 급 선정한자 잠시 뒤에 다시, 어, 다시 한번 이어지도록 하죠.